온라인 차익 거래로 돈을 쓸어 담고 있는 부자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현재 온라인 부자들이 어떻게 차익 거래로 부를 쌓아가고 있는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차익 거래란 가격 차이가 나는 상품을 싼 곳에서 사서 비싼 곳에 팔게 됨으로써 수익을 얻는 것을 말하죠. 쉽게 예를 들면 한국에서 삼천 원 하는 빅맥을 사와서 미국에 오천 원에 팔아 이천 원의 차액을 수익으로 얻는 거래를 말합니다. 현재도 오프라인 차익 거래에서 부를 쌓아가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헌옷을 싸게 사서 세탁하고 관리한 후에 비싸게 파는 경우가 그러하답니다. 이러한 차익 거래는 자신이 재능이 없어도 가격 차이가 나는 물건만 찾으면 돈을 쓸어 담을 수 있죠. 그렇기에 아이디어만 있으면 부자가 되는 건 순식간이랍니다. 하지만 오프라인의 경우 시간적 공간적 제약이 있어 일반인이 하기에는 쉽지 않아요. 일반인 역시 헌옷을 비싸게 팔면 된다는 아이디어는 알지만 실천하는 사람이 없는 게 이런 제약 때문이죠. 하지만 온라인의 경우는 다릅니다. 시간적 공간적 제약이 없기 때문에 차익거래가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죠. 그렇다면 현재 온라인 부자들은 어떤 방법으로 차익거래를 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단순한 예시가 아닌 실제 사례이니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는 서비스 차익거래입니다. 온라인에는 유튜브 구독자 늘리기, 인스타그램, 틱톡 팔로우 늘리기 등 돈을 지불하면 자신의 채널을 키워주는 서비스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은 수없이 많죠. 그렇다면 그 업체들의 가격은 모두 같을까요? 전혀 아닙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A 사이트는 유튜브 구독자 한 명을 늘리는데 육백 원이 들지만 B 사이트는 백 원이 듭니다. 즉 오백 원의 가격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죠. 가격 차이가 있는 곳에는 무조건 차익 거래로 돈을 벌 수 있답니다. 예를 들어 A 사이트에서 제가 구독자 천 명을 늘려주고 한 명당 육백 원을 받는다고 할게요. 그러면 육십만 원이 수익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B 사이트에 가서 구독자 천 명을 늘려주세요 라고 한 명당 백 원에 의뢰하면 십만 원의 비용이 들겠죠. 그러면 저희는 직접 어떠한 것도 안 한 상태로 오십만 원이라는 돈이 생기게 된 거랍니다. 만약 A와 같은 의뢰받는 사이트가 없다면 본인이 직접 사이트를 만들어도 돼요. 실제 본인이 사이트를 만들어 가격 차이가 나도록 만들고 이를 통해 차익 거래를 하는 분들도 수없이 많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온라인이 너무나도 넓기 때문이에요. 일반인들은 온라인의 방대한 정보를 모두 다 알기 어려워요. 그래서 자신이 찾은 최신 정보가 합리적인 정보라고 인식하게 되죠. 그렇기에 상품도 아닌 서비스 가격이 온라인 최저가인지 아닌지는 판단하기 굉장히 어렵답니다. 두 번째는 재능 차익 거래입니다. 이 역시 크게 보면 서비스 차익 거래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크몽, 탈잉 등에 들어가 보면 홈페이지, 명함, 썸네일 제작 등 굉장히 많은 재능들을 판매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각 재능에는 가격이 책정되어 있죠. 이러한 재능 역시 무형의 서비스이기 때문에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예를 들어 크몽에서 명함 제작 서비스가 오만 원, 그리고 탈잉에서는 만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크몽의 명함 제작 서비스를 오만 원에 올리고 명함 제작을 의뢰받으면 탈잉에 만 원에 맡기는 거죠. 이를 통해 아무것도 안 하고 사만 원을 벌 수 있는 겁니다. 이 경우 탈잉은 예시만 든 것이고 실제로는 국내 재능 사이트와 해외 재능 사이트 사이에서 차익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상품 차익 거래입니다. 지금까지 말한 서비스 차익 거래가 획기적인 방법이라면 마지막 상품 차익 거래는 지금 당장 접근할 수 있는 흔한 방법입니다. 물론 스마트 스토어도 상품 차익 거래에 해당되지만 이는 제외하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드릴 상품 차익 거래는 운동화 resell입니다. 비싼 운동화의 경우 온라인 추첨을 통해 할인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팔십만 원짜리 나이키 운동화를 나이키 공홈에서 이십만 원에 추첨해서 판매를 하죠. 그러면 우리는 나이키 공홈과 같은 곳에 무조건 추첨이 뜰 때마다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냥 나이키 공홈에 들어가 클릭 몇 번이면 추첨에 참여할 수 있어요. 추첨이 언제 뜨는지는 관련 카페 등에 가입해서 정보를 얻으면 되겠죠. 이렇게 추첨에 당첨돼서 이십만 원을 내고 운동화를 샀다면 몇 개월 후에 당근마켓이나 관련 커뮤니티, 중고나라 등에 팔십만 원에 팔게 되면 우리는 육십만 원을 클릭 몇 번만으로 벌게 되는 것이죠. 물론 추첨제이기 때문에 확률이 적을 수 있지만 사람들이 잘 신지 않는 사이즈를 선택하면 의외로 잘 되는 경우가 많으니 참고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 차익 거래를 하는 사람들을 알아봤어요. 아주 짧게 전체적인 아웃라인만 전해드린 거지만 온라인에는 제가 말한 것 이외에도 정말 많은 서비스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서비스 간의 가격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벌어져 있죠. 만약 여러분들이 사이트 제작 능력과 서비스 차익 거래 능력을 갖추기만 한다면 지금 당장 퇴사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이 차익 거래 할 만한 서비스를 매일 찾아보고 조금씩 실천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분석하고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돈을 쓸어 담아 보세요. 실천하면 뜻밖의 행운이 언제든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